오늘 우리가 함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23장 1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23장 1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 우리 다 찾으신 줄 믿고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사람들이 다윗에게 전하여 이르되 보소서, 블레셋 사람이 그일라를 쳐서 그 타작마당을 탈취하더이다 하니, 이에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내가 가서 이 블레셋 사람들을 치리이까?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이르시되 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치고 그일라를 구원하라 하시니, 다윗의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유다에 있기도 두렵거든 하물며 그일라에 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치는 일이이까 한지라. 다윗이 여호와께 다시 묻자오되 여호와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일어나 그일라로 내려가라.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그일라로 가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워 그들을 크게 쳐서 죽이고 그들의 가축을 끌어오니라. 다윗이 이와 같이 그일라 주민을 구원하니라. 아히멜렉의 아들 아비아달이 그일라 다윗에게로 도망할 때에 손에 에봇을 가지고 내려왔더라. 다윗이 그일라에 온 것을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알리매 사울이 이르되 하나님이 그를 네 손에 넘기셨도다. 그가 문과 문 빗장이 있는 성읍에 들어갔으니 갇혔도다. 사울이 모든 백성을 군사로 불러 모으고 그일라로 내려가서 다윗과 그의 사람들을 에워싸려 하더니, 다윗은 사울이 자기를 해하려 하는 음모를 알고 제사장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에봇을 이리로 가져오라 하고, 다윗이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사울이 나 때문에 이 성읍을 멀리하고 그일라로 내려오기를 꾀한다 함을 주의 종이 분명히 들었나이다. 그일라 사람들이 나를 그의 손에 넘기겠나이까? 주의 종이 들은 대로 사울이 내려오겠나이까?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주의 종에게 일러 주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가 내려오리라 하신지라. 다윗이 이르되 그일라 사람들이 나와 내 사람들을 사울의 손에 넘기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들이 너를 넘기리라 하신지라. 다윗과 그의 사람 600명가량이 일어나 그일라를 떠나서 갈 수 있는 곳으로 갔더니, 다윗이 그일라에서 피한 것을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말하매 사울이 가기를 그치니라. 다윗이 광야의 요새에도 있었고 또 십광야 산골에도 머물렀으므로 사울이 매일 찾되 하나님이 그를 그의 손에 넘기지 아니하시니라. 아멘. 이 시간 담임 목사님 나오셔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아버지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그 하나님은 여러분과 저를 사랑하십니다. 또한 그 하나님은 여러분과 저를 위한 놀라운 계획을 갖고 계십니다. 3월 15일 새벽 기도를 통해서 다시 한번 저와 여러분이 우리 주님의 풍성한 사랑을 체험하시고 또 우리를 향한 놀라운 계획을 발견하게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봉독한 말씀을 중심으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다윗, 그리고 하나님께 버림받은 사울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기 바랍니다. 저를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다윗, 하나님께 버림받은 사울. 18장으로부터 계속해서 다윗은 왕의 길로 올라가고 있고 사울은 왕의 길로부터 이제 버림받은 자로서 점점 떨어져 가고 있는 것을 보게 돼요. 오늘 묵상집에서 보면 동족을 구원하는 다윗, 동족을 멸하는 사울에서 갈라지는 그 길을 점점 거리가 멀어지는 것을 볼 수 있죠. 다윗은 왕으로 기름 받아서 왕의 길로 나아가고 있지만 사울은 여호와께 버림받아서 저주의 길로 가고 있는 것을 봅니다. 그 핵심적인 차이를 오늘 본문에서 본다면 하나님의 나라와 뜻을 구하는가 아니면 모든 것을 자의적으로 해결해서 해석해서 자기 마음대로 하는가, 그런 차이에 있었어요. 다윗은 계속해서 여호와께 여쭙죠. 오늘 네 번이나 나와요. 크게 말하면 두 번인데 그 그일라 땅을 구하는 것에서 하나님께 두 번 여쭤보고 한 번 여쭤보고 또 이 동료들이 반대할 때 다시 한 번 하나님께 여쭤보죠. 그다음에 그일라 땅을 구한 다음에는 그 하나님께 그 에봇을 가지고 다시 여쭤보는 겁니다. 이 사울이 제게로 내려오겠습니까? 또 그일라 사람들이 나를 넘겨주겠습니까? 배신하겠습니까? 이게 네 번을 계속해서 여호와께 여쭈어 보았다라고 말을 해요. 그런데 사울은 다윗이 그일라 땅에 있다는 말을 듣자마자 자의적, 이거 하나님 주신 절호의 기회다. 이게 잡으면 문과 문빗장이기 때문에 들어가면 못 나오니까 공성전을 써서 성을 막아놓고 굶겨 죽여도 이거 잡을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해요. 뭐 우리가 환경을 보고도 주의 뜻을 구하긴 하지만 너무나 확신을 갖고 이렇게 얘기하죠. 이게 뭐냐면 우리가 어떤 그 잘못된 생각에 사로잡히면 바른 판단을 못한다는 거예요. 제일 중요한 삶에서 원리 중에 하나가 뭡니까? 항상 어떤 일을 당하든지 어떤 상황에서든지 하나님께 여쭤보는 거거든요. 아무리 좋게 보여도. 우리 영어에 보면 too good to be true. 사실이긴 너무 좋은 경우가 있어요. 우리가 그럴 때 사기당하고 속잖아요. 오히려 너무너무 좋게 보일 때는 더 한번 기도해 봐야 되는데 사울은 그렇게 하지 않아요. 이미 하나님의 영이 떠났고 자기의 어떤 그 피해망상과 욕심에 빠져있기 때문에 제대로 판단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배울 수 있는 중요한 교훈 중에 하나는 먼저 항상 무엇을 하기 전에 하나님께 여쭤보는 거예요. 주님, 이것이 옳습니까? 주의 뜻이 맞습니까? 라고 물어보는 것이지요. 자, 그렇게 되니까 어떻게 됩니까? 다윗은 동족을 구원하고 왕의 길로 나아가지만 사울은 자기 아니라 남들도 파멸시키고 결국에는 저주받아서 하나님 곁을 떠날 수밖에 없는 길이 됩니다. 먼저 오늘 1절로 8절까지는 이제 다윗이 그일라를 구원하죠. 그 다음에 9절로 14절은 결국 그일라에서부터 도망할 수밖에 없는 다윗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이제 모압 땅에 갔다가 선지자 갓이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가래 가지고 돌아온 것이 뭐냐면 헤렛 수풀이라는 데요. 갈릴리 호수와 사해가 있으면 이쪽 동편은 모압 땅이고 서편이 이스라엘 땅이고 해안가가 블레셋 땅이에요. 근데 이제 다윗이 갔던 데가 요 중간 정도가 돼요. 중간 정도가. 그래서 헤렛 수풀이라고 하는 경계선이 있는데 그일라는 더 가까워요. 이 블레셋 땅하고. 이게 굉장히 위험한 지역이, 우리로 말하면 뭐 접경 지역이고 이제 막 군사 작전이 일어나는 그런 곳에 있었던 거예요. 그때 소문을 들어요. 블레셋 사람들이 그일라를 쳐서 타작마당을 탈취했습니다. 여러분, 이 소문이 지금 다윗한테 가야 돼요? 사울한테 가야 돼요? 누구한테 가야 됩니까? 사울한테. 사울이 왕이에요. 그런데 이 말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은 것은 더 이상 사울은 백성들한테도 왕의 인정을 받지 못하고 있어요. 왕이 들어갈 이야기를 다윗, 도망가 있는 도망자 다윗에게 와요. 이게 이제 묘한 언어의 표현인데 이미 다윗은 왕의 길로 가고 있다는 것이죠. 사울은 이미 백성들한테 세상적으로 말하면 인기를 잃어버리고 인정을 받지 못하는 거예요. 타작마당을 쳤다는 게 뭡니까? 타작마당을 친다는 것은 추수할 때거든요. 그러니까 이건 뭐 완전히 사람들을 거덜내는 거예요. 막 1년 내내 수고해서 그 밀을 수고해서 이제 다 거두는 그때 와서 싹 뺏어가 버리는 거예요. 뺏어만 갔겠어요? 많이 죽이기도 했겠죠? 그런 안타까움을 당하는 거예요. 그때 다윗이 흥분하지 않고 먼저 여호와께 여쭙니다. 사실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지금 뭐 우리 그런 말 있잖아요. 내 코가 석자인데 언제 그런 얘기를 하겠어요. 그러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하나님께 여쭤봐요. 주님, 제가 이런 상황인데 가야 되겠습니까? 그때 주님께서 뭐라 그래요? 가서 그일라를 구원하라 그럽니다. 그런데 여러분, 종종 반대는 밖에서 오다도 안에서 일어날 때가 많아요. 그와 함께 했던 400명의 공동체가 오히려 안 된다고 그러는 거예요. 아니, 지금 우리도 지금 만약에 이제 이기면 이기는 것도 좋지만 사울이 알면 우리가 위치가 발각이 되면 그냥 끝나는 겁니다. 그러는 거예요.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이 군사 작전도 볼 때 중요한 게 나 자신을 노출하는 거 아니거든요. 노출되면 어렵잖아요. 그래서 그런 얘기를 제가 들었어요. 박격포 뭐 이렇게 어깨에 메고 쏘는 거, 그거 쏘는 사람들이 제일 위험한 사람 중에 하나라고. 왜냐하면 금방 위치가 노출되기 때문에 총에 맞아 죽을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이런 일을 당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동료들이 아니라고 그래요. 어떻게 가서 이렇게 하겠습니까? 그때 다윗은 노하지 않아요. 어쩌면 우리 생각에 무슨 소리야, 내가 기도하는 게 응답 받았어, 따라와, 내가 당신들 지도자. 그렇게 안 해요.
굉장히 중요한 원리를 여기서 보는데 다시 한번 하나님께 여쭤봅니다. 다시 한번 하나님께 또 여쭤보니까 주님께서 블레셋 사람들을 내 손에 넘기리라. 아마 이때는 주위의 사람들이 보도록 아니면 같이 우리 한번 같이 기도해보자 라고 해서 기도했는지 몰라요. 그랬더니 주님께서 허락해 주시니까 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싸우고 쳐서 죽이고 가축을 끌어오고 구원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가서 그냥 그 곡물만 뺏어온 것이 아니라 그들이 가져갔던 짐승까지, 곡물을 가져가려고 데려왔던 짐승까지 다 뺏어온 거예요. 그러니까 승리한 것이죠. 우리가 이것은 이제 우리 교회 상황으로 본다면 어떤 때 보면 정말 정말로 너무 좋은 프로젝트 같아요. 그래서 무조건 하는 것이 아니라 한 번 더 기도해보고 한 번 더 생각해보고 전후 좌우를 살펴보고 하는 것이 중요하다. 또 때때로 반대는 언제든지 있을 수 있는 거예요. 반대한다고 다 나쁜 건 아니거든요. 이 부하들이 나쁜 뜻에서 반대했겠어요? 그건 아닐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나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한 번 더 기도해보고 또 한 번 생각해보고 나아가는 것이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우리 교회 같은 경우 이제 당회를 운영할 때 보면 무조건 이거다 저거다 하는 것이 아니라 조금이라도 의견에 반대가 있으면 조금 더 생각해보고 한 번 더 기도해보고 의견을 모아가는 것. 이것은 당회뿐만 아니라 모든 부서, 모든 교역자들 마찬가지죠. 저도 뭐 때때로 제 생각에 너무나 확신이 드는 일이지만 때때로 교역자들이 목사님 그건 아닌 것 같아요 라는 얘기를 해요. 그럼 인간적으로는 섭섭할 때도 있어요. 아니 나는 내 나름대로 기도하고 옳다고 생각했는데, 그러나 항상 제가 옳다는 법이 없기 때문에 항상 언제든지 실수했기 때문에 오케이, 그럼 다시 한번 기도해보고 다시 한번 생각하자고 일을 합니다. 굉장히 중요한 영적인 원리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그 놉 땅에서 제사장 85명과 그 거기 속한 모든 사람과 짐승을 도엑이라는 에돔 사람이 죽이잖아요. 그때 아히멜렉이라는 제사장이 죽는데 그 제사장 아들에서 아비아달이라는 그 아들이 있었어요. 그 아들이 도망쳐 나옵니다. 나오는데 그 제사장님은 에봇을 가지고 나와요. 에봇은 이렇게 흉배 같아요. 이렇게 겉을 걸친 옷인데 그 위에 그 흉배를 달죠. 여기에 보면 이제 이스라엘 12지파의 그 보석으로 이름이 적힌 보석이 달려있고 그 안에 우림과 둠밈이라는 두 개, 어떻게 보면 거의 정육면체 같은, 우리로 말하면 이렇게 주사위 같은 두 개의 그 보석이 있는데 이것이 하나님의 뜻을 옳고 그르다고 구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에봇을 가져왔다는 얘기는 주의 뜻을 구하는 그 도구를 가져왔다는 거예요. 이제 그걸 가지고 또 하나님께 여쭤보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 중간에 그 말이 들어와요. 근데 이제 여기서 놀라운 것이 7절에 다윗이 그일라에서 온 것을 사울에게 알리니까 어디 가든지 뭐 첩자나 알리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그일라 사람들은 다윗 때문에 구원을 받았는데 그래도 사울한테 보고를 해요. 뭐 왕이라고 생각을 했는지 뭐 다윗이 마음에 안 들었는지 모르겠지만 그 보고를 들은 사울은 기도했단 말도 없고 이 말을 듣자마자 하나님이 그를 내 손에 넘기셨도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버림받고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하나님께 구하지도 않고 하나님 내 편이라는 거예요. 종종 그런 사람도 있어요. 이단도 그렇고 사설도 그렇고 자기의 생각에 빠진 사람. 그 신학자들은 두 가지, 심리학자는 두 가지 얘기해요. 피해망상에 빠졌거나 욕심이 많은 사람들은 이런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다 자기 중심으로 자의적으로 해석을 해요. 여러분, 성경이나 주의 뜻을 자의적으로 해석하는 것은 굉장히 위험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우리에게 공동체를 주셨어요. 같이 의견을 확인하는 거예요. 사람의 의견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주의 뜻이라고 생각할지라도 한 번 더 확인해 보는 것이죠. 얘기해보고 나눠보고. 그래서 우리 성도 간에, 특별히 지도자 간에 대화는 굉장히 중요해요. 제가 그 신혼부부들 결혼 상담할 때 꼭 하는 말이 있어요. 요번에 우리 저희 아들도 그렇고 우리 유장님 아들도 그런데 절대로 대화의 끈은 놓지 말아라. 대화의 문만 열어놓으면 해결할 수 있어. 그런데 너하고는 안 돼. 끝이야. 그러면 그냥 결혼생활 끝나는 거예요. 근데 많은 경우에 사람들이, 특별히 젊은 커플들 헤어지는 거 보면 더 이상 대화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근데 그 문을 막는 게 그 사람보다 내가 더 많을 경우가 많아요. 대화문만 열어보면 잠시 쉬었다가 휴식을 취했다가 다시 만나서 이야기하려면 충분히 풀 수 있거든요. 우리 성도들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많은 경우에 뭐 성도와 세상 간에는 물과 불같이, 물과 기름같이 같이 못 갈 수 있지만 적어도 우리 공동체 안에 있는 우리도 그렇게 될 수는 없잖아요. 그것을 갈라지면서 극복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끝까지 대화하는 거예요. 대화. 힘들면, 감정이 극해지면 조금 쉬었다가 시간을 두었다가 다시 만나서 또 대화하고 또 얘기하고 흥분하지 말고, 그럴 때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해결해 주시리라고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부부 간에도 형제 간에도 또 동역자 간에도 교역자와 성도 간에 항상 대화의 문을 닫지 마시고 항상 대화의 문을 여시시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문빗장에 있는 성읍에 들어갔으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콕 막힌다는 거죠. 그 사울이 뭐래요? 모든 백성을 군사로 불러 모은대요. 다윗 하나 죽이려고. 그일라 성은 작은 데거든요. 그런데 공성전을 펴서라도 그냥 막아서도 끝내겠다는 거예요. 마사다가 그렇게 망했잖아요. 3년 만에 마사다에 있던 1000명이 다 죽잖아요. 완전히 막아버리니까 음식이고 뭐 식량이고 물이 없어지게 그런 작전을 편 거예요. 그런데 이 그일라에서 다윗에게, 사울에게 이르는 사람도 있지만 또 이걸 듣고 다윗에게 이르는 사람도 있었던 것 같아요. 다윗의 얘기를 듣는 거예요. 그리고 또 기도하는 거예요. 이번에 기도할 때는 그 에봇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뜻을 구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아비아달은 제사장의 후손이니까 역시 제사장이거든요. 주의 종들을 통해서 다시 한번 여쭤보는 거예요. 두 가지를 물어보죠. 지금 제가 이 얘기를 들었는데 사울이 내려오겠습니까? 내려올 것이다. 두 번째, 그러면 이 그일라 사람들이 적어도 내가 구한 사람, 이 사람들이 나를 배신해서 넘길까요? 라고 물어봐요. 근데 주님께서 그렇게 할 거라고 그래요. 우리가 생각할 때는 야, 이렇게 배은망덕하고 이런 사람이 있을까라고 하는데 이 사람들도 들었을 거 아니에요. 그 놉 땅에 있던 제사장 일가 85명이 죽었고 다 죽었다는 거. 그러니까 만약에 이렇게 안 하면 우리 또 다 죽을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어찌 보면 어쩔 수 없는 약한 사람들이 그렇게 할 수도밖에 없었다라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제 종종 우리가 그렇죠. 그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보는 게 필요해요. 난 절대로 그렇게 안 하니까 너는 안 돼. 그건 아니라는 거죠. 상황이 다 다르니까 우리가 이제 역지사지란 말을 하잖아요. 어떤 상황에서는 정말 피지 못하게 믿음의 약함 때문에, 두려움 때문에, 공포 때문에 그렇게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대화할 때도 그럴 수도 있겠다. 상대방의 한번 입장에 서보는 것이죠. 서운하고 안타까움도 있어요. 근데 다윗의 위대함이 여기 있어요. 그걸 가지고 화내거나 노하지 않고 사람을 상하지 않고 조용히 떠나줘요. 아마 다윗은 기도하는 가운데 이 모든 전후 상황을 볼 수 있었을 것 같아요. 하나님과 우리의 차이가 뭡니까? 하나님 모든 그림을 다 보셔요. 우리는 요거밖에 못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왜 안 되냐고 서운해하는데, 어떤 때는 뭐 저도 마찬가지로 목회할 때 이거 내가 정말 주의 뜻이라 생각하는데 안 될 때가 있어요. 당회에서 기도하는 건데 목사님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 부교역들이 목사님 그건 아닌 것 같은데 그럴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마음에 서운함이 들 때가 있어요. 아니, 그러나 그게 아니라는 거죠. 우리는 큰 그림을 못 보기 때문에 하나님 보고 계시고 종종 내가 못 보는 그 부분을, 사각지대를 교역자나 주변인들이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공동체 리더십이 필요한 거거든요. 이걸 통해서 서로 주고받고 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이 이야기를 들은 다음에 그일라를 떠났는데 몇 명이 떠난다고 그래요? 몇 명이 떠났죠? 600명이 떠나요. 그런데 여러분, 아둘람 공동체에 원래 몇백 명이 모여 있었어요? 400명이 모여 있었어요. 얼마 안 되는 그 사이에 400명이 600명으로 늘어납니다. 여기에 귀한 영적인 비결이 있어요. 물론 이들은 아직도 완전한 군사도 아니고 또 이제 세상 말로 하면 오합지졸이에요. 그 옛날 성경에는 잡류가 왔잖아요. 그런데 그래도 사람이 늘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이에 다윗의 말을 듣고 찾아온 사람도 있지만 어찌 보면 제 생각에는 그일라 사람도 있지 않았을까. 그일라라는 성읍 전체로서는 다윗을 배신할 수 없었지만 적어도 어떤 사람들은 이건 아니다. 여러 가지 보니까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 하시고 기름 부음을 받은 사람에 대해서 쫓아간 사람이 있었던 것 같아요. 600명이 떠납니다. 여러분, 600명은 적은 숫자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갈 수 있는 곳으로 갔다는 거예요. 이건 뭐냐면 피할 수 있는 사람 다 피했다는 거예요. 막 급한 거예요. 막 여기서 막 보이는데 막 여기 요리조리 피해 나가는 거예요. 계획도 없어요. 살아남아야 되니까. 그리고 14절의 중요한 말씀, 광야의 요새도 있었고 십광야 산골 수풀에도 머물렀으므로 사울이 매일 찾되, 좀 이렇게 과장적인 표현이지만 매일 찾았어요. 중요한 것은 하나님 그를 그의 손에 넘기지 아니하셨더라. 여러분, 마귀가 우리를 집요하게 공격해도 하나님 우리를 마귀에 넘겨주지 않습니다. 믿습니까?
안 믿으세요? 믿습니까? 아멘. 우린 택한 백성이에요. 하나님 우리 결코 포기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시련이 아무리 크고 환난이 극해도 주님 손만 잡고 있으면 주님은 안 버려요. 우리가 주님을 버리고 마치 주님을 나를 버렸다고 하지. 그래서 제가 그런 얘기하죠. 주님이 우리 손을 잡는 것은 악수가 아니라 팔목을 잡아주신대요. 종종 우리 어머니 아버지가 애들 잡을 때 팔목 잡고 가잖아요. 애들은 손을 놓을 수 있지만 주님은 안 놓으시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생각에 주님이 나를 버리셨어. 아니요. 우리 주님은 그런 분이 아니에요. 내가 널 버리지도 떠나지 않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때때로 우리가 당하는 시련과 환난이 너무 크고 힘들 때가 있어요. 그러나 우리 주님은 감당할 수 있는 시험 외에는 주시지 않는 거예요. 육신을 칠 때도 있고 관계가 깨어지게 할 때도 있고 어려움을 당하게 때도 있고 배신당하게 할 때가 있어요. 그런데 이것은 감당할 수 있는 만큼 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다는 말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어떤 일을 당하든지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또 기도하십시오. 기도한 후에는 순종하십시오. 아무리 기도해도요, 순종 안 하면 소용이 없어요. 근데 우리는 종종 내 뜻에 맞으면 순종이지만 내 뜻에 안 맞으면 순종 안 해요. 거기에 우리의 연약함이 있는 거예요. 주의 뜻에 순종하는 것은 내 생각에 옳고 그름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해 주실 것이다. 합력해서 선을 이루어 주실 것이다. 당신의 나라와 의를 구해줄 것이다. 이것은 믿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억울한 것 같았고 답답한 것 같아도 참고 기기는 거예요. 왜? 주의 나라와 의는 이루어질 테니까. 내가 이 땅에 사는 게 나의 영광과 나의 의로움을 위해서 사는 게 아니잖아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 다윗은 항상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떠나랄 때 떠나잖아요. 어쩌면 저 같으면 이거 내가 생각 잘못한 것 같아. 아니 내가 여기를 이겼는데 왜 떠나? 그리고 오히려 전략을 싸워서 뭐 사울을 이길 그런 생각을 했을지 몰라요. 그러나 다윗은 그 쓴 마음을 가지고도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도 주의 뜻이라고 하니까 순종하는 거예요. 여러분 항상 앞으로 가는 게 다는 아니잖아요. 우리 그건 말이죠. 2보 전진을 위한 1보 후퇴도 있잖아요. 우리가 살아보면 그런 때가 있지 않습니까? 어떤 때는 억울한 것 같고 진 것 같고 창피를 당한 것 같은데 지나고 보니까 오히려 합력해서 선을 이루고 전화위복이 되는 거예요. 우리 주님은 전화위복의 하나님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주님을 의지하고 나아가면요, 주님께서 우리가 당하는 모든 수치, 시련, 환난을 주님의 때에 아름답게 바꿔주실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많이 지났는데 첫 번째, 먼저 주의 나라와 의를 구하십시오. 항상 주의 뜻을 구하는 거예요. 기도를 통해서, 예배를 통해서, 공동체를 통해서 항상 기도를 구하는 거예요. 그리고 한 번 더 기도하십시오. 반대는 이 세상에 반대 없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오히려 100%가 일치한다면 이거 혹시라고 해볼 필요가 있어요.
반대할 때는 싸우고 다수가 이기는 거야 하지 말고 우리 한번 다시 한번 기도해 봅시다. 다시 한번 주의 나라 의를 구하십시다 라고 해서 마음을 모아가는 것이죠. 그리고 욕심, 개인적인 생각을 내려놓으십시오. 사도 바울은 개인적인 욕심, 사울은 욕심과 피해망상 때문에 주의 뜻을 구하지 않고 자기 스스로 자의적으로 이게 주의 뜻일 거야 라고 해요. 이게 굉장히 위험한 거거든요. 신앙생활에서 이것처럼 위험한 게 없어요. 내려놓으셔야 돼요. 그 다음에 계속해서 또 기도하는 거예요. 다윗은 4번 기도했잖아요. 그리고 주의 뜻이라면 순종하십시오. 왜? 하나님은 우리를 반드시 보호해 주시고 인도해 주실 줄로 믿기 때문입니다. 지금 내 눈에 보일 때 환경이 허락되지 않는 것 같고 억울한 것 같고 답답한 것 같아도 우리가 믿는 그 하나님은요, 결코 손해보거나 우리를 포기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그 주님을 믿고 나아간다면 반드시 주님의 때에 가장 아름답게 주님의 방법으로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가 어떤 분들 만나고 어떤 일을 하고 어떤 경우를 당할지 모르지만 항상 주의 나라와 의를 구하시고 말하거나 행동하기 전에 먼저 한번 기도해 보시고 또 한번 확인해 보시고 때때로 내가 생각하고 바라는 것이 때로 되지 않을지라도 주의 뜻이 아닌가 봐 그렇게 하지 마시고 주는 반드시 승리하시니까 내 뜻이 주의 뜻을 앞설 수는 없잖아요. 항상 그걸 앞서고 나아갈 때에 주의 뜻이라면 변화시켜 주시고 응답해 주실 거예요. 결국에는 주의 나라와 의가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주님과 동행하시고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종종 우리가 주의 나라와 의를 구한다고 하면서도 우리의 욕심에 빠져서 때때로 내가 억울하다든지 또는 피해의식에 빠져서 정말 진정으로 주의 나라와 의를 구하지 않고 자의적으로 해석해서 이것이 주의 뜻일 거야 라고 오해할 때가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다시 한번 다윗 왕과 같이 쉼 없이 끊임없이 기도로 시작하고 기도로 진행하며 기도로 마칠 수 있게 도와주시옵시고, 주의 뜻이라고 할진대 아무리 내가 이해가 되지 않고 내 마음에 맞지 않는다고 해도 순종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래 결국에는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 주님, 주의 나라와 의를 이루으신 주님을 체험하게 하시고 그것이 우리 삶 속에서 간증이 되게 하시고 더 깊은 믿음의 경지로 나아가는 인천중앙의 모든 새벽기도의 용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